안녕하십니까, it테크유튜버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은 고프로11 그리고 오스모 액션 4의 완벽한 비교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리고 완벽하다라고 감히 말씀드리기는 좀 죄송해요. 완벽하지 못할 거예요. <laughs> 근데 어쨌든 제가 쓰는 범위 안에서는 확실하게 장단점이 되게 극명하게 나뉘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제대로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수음 상태 확인해 보세요. 오스모액션4의 수음 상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마이크가 얼마만큼 목소리를 또렷하고 확실하게 녹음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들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전에도 한번 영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는 했지만 오늘은 완벽하게 오즈모 액션 4와 고프로11 둘 다 완전히 최신 액션 캠이잖아요. 두 기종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거의 똑같은 위치에다 맞춰놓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말씀을 이걸로 확인해보세요 라고 하기에는 답답하실 수 있을 것 같아갖고 오랜 시간 동안 이거를 찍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서 느끼실 수 있는 부분, 장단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스모 액션 4를 한 달 좀 안 되게 썼어요. 3주 정도 쓴 것 같은데 오스모 액션 4를 쓰면서 야, 이거 고프로도, 제가 그때 영상을 찍으면서 고프로 11을 버린 이유라고 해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었잖아요. 고프로 11을 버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버리면 돈을 버리게 되잖아요. 고프로 12가 나올 때까지는 11이랑 오스모 액션 4랑 같이 쓰려고 합니다. 원래는 액션캠 두 개를 갖고 다니거든요. 이게 액션캠이라 그래야 되는데 자꾸 고프로라 그럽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그만큼 고프로가 액션캠의 장르적 요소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고프로라는 브랜드라기보단 하나의 액션캠이라고 하는 고유 대명사가 돼버린 정도의 현격한 본인만의 자리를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오스모 액션 4가 될까? 이거 될까 싶었는데 와, 진짜 대단해요. 액션캠을 제가 두 개를 갖고 다니는 이유는 차량을 항상 찍을 때 한 앵글로만 찍으면 굉장히 안 이쁘게 나오고 심심하고 단조롭잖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두 개의 앵글을 같이 놓고 찍으려고 하는데 사실 그래도 4는 그나마 나아요. 카메라를 세팅을 하게 되면요, 굉장히 무거운 카메라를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각 잡고 촬영하지 않는 이상 고프로가 훨씬 더 안정적이고 훨씬 더 작은 공간을 차지하고 화각도 넓고, 그래서 실내 안에서 찍는 차량 촬영에 있어서는 뭐 고프로만큼 잘하는 게 없었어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가, 항상 얘기하는 부분이 얘가 발열을 못 잡아요. 이 발열이 병신이라서 한 40분 사이 정도 되면은 4K로 찍을 때 꺼져버립니다. 그러니까 배터리가 다 닳기도 전에 고프로는 꺼져버려요. 그래서 오늘 일단 촬영을 하면서 말씀드릴 내용이, 일단 지금 여태까지는 마이크 수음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려고 이렇게 제가 떠들어 봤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두 대를 그대로 배터리로만 촬영할 거예요. 배터리로만 쭉 촬영을 함에 있어서 과연 두 차량이, 오토파일럿이 비가 많이 오니까 잡질 못하네. 두 액션캠이 얼마만큼 배터리로만 오래 촬영을 하는지 정확하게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둘 다 94%, 94%, 고프로 11도 94%, 오스모 액션 4도 94%에 딱 맞춰가지고 일부러 스탠바이 해갖고 오늘 딱 켰어요. 그리고 오스모 액션 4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 수음, 마이크도 지금 장착을 할 겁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내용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짠짠. 이게 무엇인가? 무선 마이크가 나왔는데 듀얼 무선 마이크고요. USB-C 포트에도 바로 연결할 수 있게 나왔고요. 아이폰에도 직접 연결할 수 있게 나왔습니다. 하나는 수신기고 두 개는 송신기인데, 이 송신기 듀얼로 녹화도 되면서 듀얼로 녹음도 되면서 하나하나가 녹음을 하는 데 있어서 각자 15시간씩 따로 녹음도 할 수 있게 나왔어요. 이번에 DJI가 미쳤습니다. 진짜 미친 마이크를 꺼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신기가 하나, 송신기가 두 개, OLED로 액정을 달아놓고 터치를 다 만들어놔가지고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자, 그럼 이걸 갖다가 두 개의 수음 상태는 확인했잖아요. 두 개의 수음 상태는 확인했으니까 이제부터는 오즈모 액션 같은 경우에는 DJI 무선 마이크를 여기다 꽂아서 무선 마이크 녹음을 할 겁니다. 무선 마이크 녹음을 할 거고요. 진짜 이 엄청난 외부 배터리도 사용을 하고 있고, 무선으로 송신, 수신도 너무나 잘 되고, 거기다가 더해서 각자 15시간씩 녹화를 할 수 있는 메모리 eMMC도 들어가 있고요. 바깥쪽에 LED도 이렇게 빨강색, 초록색으로 되어 있어서 송신이 잘 되고 있는지도 확인될 수 있고, 네오디움 자석을 만들어 놔가지고 이렇게 옷에다가 붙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옷에 원래는 이렇게 클립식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 클립식이 아니라 이 클립에 애초에 자석이 붙어 있어가지고 네오디움으로 자석식으로 이렇게 붙일 수도 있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마이크도 같이 해놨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중국 얘네들이 이런 자잘한 부분들, 특히나 이런 전기차 시대, IT 시대, IoT 시대가 오면서 중국이 정말 발빠르게 IT 쪽으로 대처를 잘하고 있는데, 뭐 제가 중국을 옹호하려고 하거나 중국이 뭐 잘해 라는 걸 얘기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미국 애들보다 중국 애들이 좀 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열려있다고 해야 될까요? 중국 애들은 확실히 이런 부분을 잘 밀어주기도 하고 잘 만들려고 이것저것 잡다한 기능들도 굉장히 많이 넣어놔서 쓰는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편의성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하나에 운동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송신기도 죽이는데 이 오즈모 액션4에 수신기가 붙어 있거든요. 이 수신기의 역할도 진짜 중요한데 짱입니다. 어쨌거나 지금 딱 보시면은 오즈모 액션4 같은 경우에 제가 굉장히 장점들이 많은 것을 느꼈어요. 일단 첫 번째로 화각이 굉장히 넓죠. 지금 보시면 고프로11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오즈모 액션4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되게 흐리멍텅하고 색감이 쫙 빠진 것 같잖아요. 이게 의도된 겁니다. S-Log나 촬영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LUT을 집어넣어가지고 색감을 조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원하는 색감이 이미 입혀져 있는 상태에서 촬영을 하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색감을 만들어내기가 어려워. 그런데 이렇게 제가 알고 있기로 D-Log였나? 뭐 아무튼 색상이 이렇게 쫙 빠지고 다이나믹 레인지를 쫙 넓혀가지고 촬영을 이렇게 해놓으면 위에다가 색상을 입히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색상을 입히는 영상 자체를 촬영을 할 수가 있고요. 화각도 넓고요. 1대 1.3인치의 꽤나 큰 사이즈의 이미지 센서를 넣어놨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촬영도 잘 되고 밤 같은데 특히나 지금 어둡거든요. 이런 어두운 시기에 비까지 오는 이런 상황에서 녹화도 잘 되면서 녹음도 잘 되면서 화각도 넓으면서 밤의 광량도 잘 잡을 수 있어. 수광이 진짜 좋아요. 수광 능력이랑 수음 능력이 다 되게 좋습니다. 많은 것들을 잘 받아들이는 몸인 거지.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수광은 그다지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대신에 옛날보다는 많이 발전을 했죠. 옛날 프로 8이나 고프로 7에 비해서는 비약적으로 발전을 했지만 어쨌거나 걔네들의 발전도 오스모 액션 1으로 인해서 발전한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고프로 9부터 전면에 디스플레이 넣어준 거나 갑자기 이미지 센서를 키우거나 오스모 액션 1이 나왔을 때부터 이미 많은 부분들이 상당히 좋아졌는데 지금 오스모 액션 4 같은 경우에는 외부 미디어 모듈을 따로 팔지 않잖아요. 그냥 이렇게 DJI에서 나오는 무선 마이크를 그냥 꽂기만 하면은 바로 이렇게 할 말 다 했죠. 뭐. 너무 좋아요. 마이크 수음 능력도 너무 좋고, 물론 마이크 저걸 끼우게 되면 이제 방수 능력은 잃어버리게 되지만 어차피 방수가 필요한 부분에서는 수음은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방수가 필요한 상태에서는 마이크를 착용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필요도 없기 때문에 그런 거는 상관이 없다. 대신에 고프로가 가장 장점인 부분은 얘가 오히려 이미지 센서가 조금 낮음에도 불구하고 이미지 센서 안에 있는 그 밀집도라 그래야 되나요? 걔가 좀 고프로 11이 더 높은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이미지 센서 자체는 액션4가 더 큰데 고프로 11이 이미지 센서를 컨트롤하는 내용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컨트롤하는 방식도 조금 더 좋은 것 같고, 고프로 11보다 오스모 액션4가 밤에 찍게 되면은 수광은 잘해요. 하나의 이미지 센서 하나하나 픽셀당의 면적이 크기 때문에 수광은 잘하는 반면에 화질 자체가 그렇게 썩 좋다고 느껴지지는 않는다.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요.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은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야간 때, 특히나 타임랩스 야간에 찍으면은 정말 예쁘게 찍히거든요. 고프로 11 같은 경우에는 막 레이저가 나오듯이 이렇게 돌아 나가는 그런 식으로 되게 예쁘게 야간 타임랩스도 찍히고, 그리고 밤에 이미지 센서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이미지 센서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좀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발열도 좀 센 것 같고요. 그래서 오스모 액션4 같은 경우에는 발열을 잘 잡은 것 같고요. 고프로 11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발열을 못 잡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둘 간의 차이점이 좀 확실하게 납니다. 제가 지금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 두 액션캠이라고 하는 이 부분들 있잖아요. 요놈이 화질? 뭔가 퀄리티 높은 시네마틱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란 말이에요. 적당한 위치에서 서브 카메라로서 하나의 footage를 남기기 위한 서브 수단이란 말이죠. 말 그대로 액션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액티비티 활동을 하면서 액션의 활동을 하면서 방수 능력도 좋아야 되면서 적당한 footage도 남길 수 있으면서 그러면 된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이제 여러 가지 부가 기능들이 좋으면 좋은데, 어쨌거나 이런 액션캠의 또 좋은 장점 중에 하나가 필요한 부분이 화각이 좀 넓어야 되고요. 화각이 좁으면은 액션캠으로서의 활용 가치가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 거에 비해서 오즈모 액션4 같은 경우에는 화각이 넓다 보니까 액션캠으로서 서브캠으로서의 활용 빈도가 좀 더 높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얘는 어쨌든 밤에도 잘 찍혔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제가 밤에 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녀 보니까 역시 액션캠의 한계상 이 stabilizer의 부분에 있어서 둘 다 굉장히 잘하는데, 오즈모 액션4는 락스테디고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손떨림 방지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표현을 할게요. EIS. 근데 햇빛이 굉장히 맑을 때는 둘 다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밤에는 그냥 둘 다 못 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더라고요. 제가 자전거에다가 밤에 둘 다 달고 타봤는데 둘 다 봐줄 수가 없는 정도의 footage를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밤에는 자동차 정도의 흔들림 정도는 적당한 수준에서 footage를 보여줄 수는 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액티비티, 야간 액티비티나 자전거를 타거나 지속적인 떨림 같은 게 있는 상황에서는 사실 둘 다 쓸모가 없기 때문에 그거는 논외로 치고, 대신에 수광에 있어서는 오스모 액션4가 조금 더 좋고 수음에 있어서도 오스모 액션4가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저는 오즈모 액션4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그런데 그 와중에 둘 중에 조금이라도 화질이나 색감적인 부분이 난 아무것도 건들기 싫고 그냥 촬영을 해서 그냥 바로 쓰겠다 라고 하시면은 저는 고프로 11 쪽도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프로 11이 배터리 조루가 문제가 아니에요. 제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다 끝나기 전에 이미 발열 때문에 꺼져. 그러니까 그냥 20분에서 30분 정도 연속 촬영을 할 수 있다라고 정도 생각을 하시고, 사실 이런 액티비티한 스포트, 막 완벽한 이런 극한의 상황에서 촬영을 하는 걸 30분 이상 지속한다는 것 자체가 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각도, 특정한 위치의 앵글, 특정한 어떤 좁은 공간 안에서의 촬영, 극한의 촬영 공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둘 다 활용도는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와중에 색감 같은 부분도 고프로 11이 조금 더 건들지 않아도 쨍해요. 되게 쨍하고 색감도 예뻐요. 특히나 물 안에서의 색감이 되게 예쁜데, 몰라, 물 안에서는 오스모 액션4도 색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정말 따라갈 수 없는 하나의 고프로의 장점은 야간 타임랩스와 일반 타임랩스가 고프로가 훨씬 더 낫더라. 오스모 액션4보다는 고프로 쪽이 소프트웨어적으로 잡는 부분이 훨씬 더 좋고, 그래서 저는 일반적인 촬영에 있어서는 고프로보다는 오스모 액션4가 더 나은 것 같고요. 그리고 액티비티한 상황에서의 촬영은 둘 다 되게 비슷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야간 타임랩스나 일반적인 타임랩스를 촬영하겠다라고 하면은 고프로 11 쪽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대신에 목소리를 넣겠다, 하나의 액션캠으로 올인원으로 쓰겠다라고 하면 저는 오즈모 액션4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수음도 좋죠, 수광도 좋죠, 무선 마이크도 바로 적용할 수 있죠, 전선 따로 필요 없죠. 오즈모 액션4는 그래도 DJI 요걸 따로 사야 된다라고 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내가 돈을 아무리 써서 뭐 한다고 해도 방법이 없어. 고프로는 미디어 모듈을 밖에 끼울 수가 없거든요. 근데 미디어 모듈을 끼우면 발열에 더 취약해져. 그래가지고 가뜩이나 오래 못 찍는 애가 미디어 모듈을 끼워놓으면 더 못 찍어요. 그래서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아마 나중에 고프로 12가 나오게 됐을 때 조금 더 괜찮아질 확률이 있고, 그때 뭐 1인치 센서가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지금도 1대 1.9인치 센서도 지금 발열을 못 잡는데 1인치 센서 들어가면 내가 봤을 때 15분도 못 찍겠다. 아무튼 지금부터는 촬영을 끝내고요, 얼마나 작동을 오래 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장점 중에 하나가 오스모 액션4 같은 경우에는 파일이 나뉘어져서 저장이 되지 않아요. 14기가 막 16기가 이렇게까지 저장이 되더라고요. 근데 고프로11 같은 경우에는 11에 와서야 11기가로 저장이 되죠. 예전에는 4기가짜리로 막 나눠져서 촬영이 됐었어요. 예를 들어 100001, 그 다음부터는 100002여야 되잖아요. 고프로는 100001, 200001, 30,
0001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footage를 남기면은 100001, 100002, 100003. 근데 100003을 되게 오래 찍잖아요. 그러면 200003으로 또 저장이 돼서.
진짜 무슨 저장이 뒤죽박죽이 됐거든요. 근데 오즈모 액션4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없다. 가끔 고프로11 살까요? 10 살까요? 뭐 9 중고 살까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애초에 하나 사실 거 제대로 사시라고 고프로 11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지금은 이제 고프로 11을 추천드린다기보다는 오즈모 액션4에다가 무선 마이크를 구입하세요 라고 그냥 차라리 말씀을 드립니다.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오즈모 액션4에 DJI 요거 무선 마이크는 미친 조합입니다. 사실 이거 하나로 모든 브이로그부터 시작해서 모든 액티비티 촬영 환경까지 다 커버할 수 있어요. 거기다가 약간의 어두운 상황에서도 촬영도 되고, 그리고 화질이 나쁘냐? 그렇지도 않아요. 화질도 괜찮아. 고프로 11이 워낙 야간 랩스, 타임랩스랑 그냥 타임랩스에서 넘사벽의 실력을 보여줘서 그렇지, 그거 빼고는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액션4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쨌거나 지금부터는 이제 리뷰를 멈추고요. 얼마나 지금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둘 다 20분 49초, 50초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딱 둘 다 똑같이 돌아가고 있거든요. 뭐가 먼저 꺼질지 보지 않아도 뻔하겠지만 몇 퍼센트가 남아서 꺼지는지도 확인을 해볼 거고요. 언제 꺼지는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프로는 열일을 하는데 19분 52초가 됐는데 아직도 안 꺼지네? 그리고 배터리도, 아 하긴 배터리 얼마나 뜨거워지는 거야? 어우씨, 존나 뜨거워. 고프로는 진짜 진짜 뜨거워. 지금 40분 넘었거든요? 프로나 이런 그 액션캠들의 장점이 진짜 아무데나 이렇게 잘 붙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거 너무 좋죠. 지금 야간 한번 보시죠. 야간에서 얼마나 수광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씨, 여기까지 오는데 둘 다 잘 버티네. 네, 오즈모 액션4 같은 경우에는 아직 배터리가 좀 많이 있고 얘는 13% 남았다고 나오거든요. 어우 뜨거워. 진짜 뜨겁다. 아 근데 오늘 잘 버티네요. 시원해서 그런가? 그때 i7으로 촬영할 때도 되게 시원했었거든요. 오늘 웬일로 고프로가 이렇게 잘 버텨주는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날도 있는 거죠.
고프로11 이거 있잖아요. 잘하면 이번에는 배터리가 다 닳아서 꺼질 수도 있겠는데요? 배터리가 10% 남았습니다. 10%. <laughs> 10%가 남아서 배터리가 꺼질지. 어우! <laughs> 와, 얘기하자마자 10% 남기고 꺼져버렸어. 그러니까 지금 과열 때문에 꺼진 거예요. 다시 여기서 키면은 배터리 때문에 꺼졌는지 과열 때문에 꺼졌는지가 나옵니다. 1시간 2분 촬영하고 버텼어요. 와, 근데 존나 뜨겁습니다 진짜. 그래도 와, 1시간 버텼네. 아, 잘 버텼어. 이 정도면. 여러분들 이 정도면 1시간 촬영합니다. 이 정도 1시간 촬영이면 됐지. 여러분들 고프로도 괜찮아요. 네. 여름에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 가을에는 괜찮습니다. 계절을 타는 카메라 고프로입니다. 계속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63분 54초, 63분 지나가고 있거든요. 드디어 배터리가 빨강색이 됐습니다. 와, 인제야 빨강색이 됐어. 야, 진짜 이러다가 1시간 반 촬영하겠는데? 와, 80분을 넘었어. 80분 14초 동안 찍고 있습니다. 지금 완전히 잔량도 이제 안 남아. 아, 이게 잔량이 안 나오는 이유가 원래 잔량이 나오는 표시 옆에 마이크 표시가 뜹니다. 그래서 잔량 표시가 안 나오네. 이게 좀 아쉽네요. DJI 오스모 액션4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은 배터리의 잔량 표시가 상시 나오지 않는다. 저거 나중에 업데이트로 좀 업그레이드가 대박. <laughs> 제가 64기가로 넣어놨더니 SD카드 공간이 없어서 저장이 안 되지 배터리가 끝난 게 아니에요. 와, 대박이다. SD카드가 다 차서 저장 끝. 와, 대박. 뒷모습에서는요 4%가 남아있다고 나오고요. 그리고 마이크는 잘 수음이 들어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64기가의 메모리가 부족할 정도로 촬영이 잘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DJI의 무선 마이크도 잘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의 진짜 초장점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끼우잖아요. 그러면 이제 충전이 되잖아요. 고속 충전을 지원을 합니다. 와씨, SD카드 공간 없음. 충전이 되는데 초고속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고프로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충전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